성도 여러분, 일 계명과 이 계명 차이가 뭐예요? 공통점은 뭐고요? 이거 구분해야 돼요. 일단 우상숭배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말씀은 일 계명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계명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니면 둘 다 해당되는 거예요? 둘 다 해당되는 것 같으면 일 계명과 이 계명의 차이가 뭐예요? 이런 질문에 대하여 우리는 그 딱 해석하기 쉽도록 요약을 했잖아요. 일 계명 예배 대상 하나님, 이 계명 예배 방법. 음, 그것이 일 계명과 이 계명의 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 계명도 명확하게 예배 대상을 지칭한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어요. 즉 어떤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잖아요. 사자의 형상이든 뭐 코끼리의 형상이든 별의 형상이든 이런 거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나를 보호해주는 신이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우상숭배인 거잖아요. 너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신 일 계명 위반이 되는 거잖아요. 이 계명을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계명의 초점은 이거예요. 자, 일 계명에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나는 섬기지 않기로 딱 결단을 했어요. 근데 이 계명 가서 하나님을 내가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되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 말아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섬기라 하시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라 하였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눈에 보이는 뭐가 있으면 하나님 섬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송아지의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이런 거 싫어하셨거든요. 말씀으로 나를 알아가야지 형상으로 나를 알아가지 말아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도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필요로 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되 자기만의 방식으로 섬기려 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이 계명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구십육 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제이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더라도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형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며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명하지 아니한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들을 향하여 예배하는 것은 벌써 일 계명 위반이고, 일 계명 위반이 아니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이 명하신 방식이 아닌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이 계명 위반이 되는 거죠. 예배 대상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예배 방법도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되 교회라고 하는 방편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교회 안에 직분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쓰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목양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가는 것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한 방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되 주일에 뭐 예배하지 않고 나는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다. 이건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섬기라라고 하는 말씀, 일 계명을 위반한 것은 아닐지 몰라도 이 계명, 하나님이 정하여 놓으신 방식을 그 범한 것이니 명백한 이 계명 위반이 되겠죠. 대상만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방식까지 정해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일 계명 순종하면 모든 것을 다 순종한 것이 아니라 이 계명도 순종하며 살아야 할 사람들이 우리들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고 하루를 살아가자고요. 또, 어, 저녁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